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취임 선서와 인선 등으로 분주한 임기 첫날을 보냈습니다. 취임사와 이 새 정부 첫 인선에서 드러난 첫날 행보를 키워드로 꼽자면 실용 그리고 통합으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대통령은 이 푸른색과 붉은색이 어우러진 넥타이를 메고 연단에 섰고요. 국민을 40여 차례, 통합을 5차례 언급하며 분열의 정치를 끝낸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국회의장, 정당 대표들과 오찬을 함께했는데 식사도 통합을 상징하는 비빔밥이었습니다. 취임 1호 행정명령으로 비상경제점검 TF 구성 지시했고요. 국무총리를 비롯한 주요 인사 6명의 인선을 직접 발표했습니다. 초대 국무총리의 김민석 의원, 국정원장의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 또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위성락 안보실장, 황인권 경호처장, 강유정 대변인 등을 임명했는데 김민석 후보자는 이재명 대통령의 호위무사에서 이제는 정권의 2인자, 또 국정을 이끌 내각 총사령관 자리로 옮겼습니다. 이종석 후보자는 노무현 정부 이후 19년 만에 공직에 복귀를 했습니다. 이 대통령의 취임 첫 일성, 첫 인사 어떻게 평가하는지 듣고 싶습니다. 먼저 원영섭 변호사 어떻게 보세요?
예, 지금 두 가지 인사를 저는 눈여겨보고 있어요.
네.
하나는 이제 김민석 후보에 대한 이 총리 인선. 김민석 후보가 그 기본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위해서 이 선거 기간이든 아니면 여러 가지 그 당 대표를 보좌하는 이 최고위원으로서도 굉장히 열심히 활동한 건 맞아요. 비상계엄과 관련해서도 뭐 예언에 가까운 발언을 했는데 그게 또 맞아 들어가기도 했고, 그리고 그것이 그 보수당과 국민의힘과 방향은 반대라고 하더라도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굉장히 뭐랄까 충성스러운 그런 인사였다라는 생각은 들고, 거기에 대해서 일종의 보훈을 확실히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우리 보수 진영에서도 이런저런 문제점을 지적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큰 장점은 그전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보여지지만 인사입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어떤 그 충성을 바치고 그리고 성과를 내고 그러면 그 사람들을 확실하게 논공행상을 하는 그런 인사의 방향이 있고, 그것이 그 일관된 인사가 사실 본인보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세력의 힘이 더 커지게 만드는 그런 핵심적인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여주는 게 일단은 김민석 후보 총리. 근데 이종석 후보자에 대한 국정원은 저는 이거는 납득이 안 되는 잘못된 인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종석 후보자는 과거에 이제 통일부 장관을 할 때도 그렇고 대표적인 친북 반미 인사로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본인이 그 김일성 가짜설 뭐 이런 거 반박하는데 주도하셨고, 그리고 통일부 장관으로서는 뭐 통일부라는 부서 자체가 북한하고 그래도 좀 대화를 해보자, 잘해보자 이런 부서니까, 그런 부서에서 뭐 이런 이종석이라는 분이 장관을 지낸 거는 뭐 백보양보해서라도 좀 이해할 만한 분이 있는데, 근데 국정원은 어떤 곳입니까? 국정원이야말로 오히려 북한으로부터의 어떤 그런 정보작전이라든지 그런 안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쭉 그 북한과는 반대되고 싸우는 부서가 국정원인데, 이런 싸우는 부서를 실제로 이런 친북 반미 인사로 유명하신, 과거에도 이제 뭐 노무현 정부에서도 자주파 동맹파가 있었는데 자주파 인사로 알려진 그런 분을 인선을 한다는 거는 이 국정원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의심될 정도로 그거는 명백히 잘못된 인사라고 보여집니다.
네, 우리 배종호 공보특보는 어떻게 보세요? 좀 원영섭 변호사는 뭔가 좀 마땅치 않아 하는데.
네, 일단 우리 원 변호사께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철학에 대한 좀 이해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종석 국정원장 전 통일부 장관이죠. 국가안전보장회의 NSC의 사무처장도 했는데 이분을 발탁한 것은 윤석열 전 정권에서 이 남북관계가 대결적 남북관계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남북관계가 이제 교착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걸 좀 풀어보자, 경색된 남북관계를. 그래서 한반도의 평화, 공존의 시대를 다시 열어보겠다라는 그런 포석까지 담겨 있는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가 충성에 대한 보훈 인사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친명계를 대거 발탁을 해야 되는데, 오리지널 친명계는 지금 상당 부분 여기에 참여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계파색이 엷어졌다라는 게 이제 언론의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강훈식 비서실장 같은 사람은 친명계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충성에 따른 보훈 인사라기보다는 조기 대선에 따라서 인수위 없이 바로 정권이 출범했기 때문에 능력 위주의 실용 인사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특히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눈여겨본 대목이 어제 발표한 6명의 인사 중에서 4명이 지금 현역 국회의원이거든요. 국무총리, 비서실장, 그리고 대변인, 또 안보실장. 이 얘기는 결국 뭐냐면은 앞으로 민주당의 강력한 지지 아래 힘있게 국정개혁을 좀 이끌어가겠다. 국정의 정상화를 이루겠다. 그리고 민생 경제 회복에 앞장서겠다라는 그런 포석의 인사가 아닌가 해석이 됩니다.
네. 자, 문종형 대변인 어떻게 봐요?
예, 저도 기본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그 본인의 선거 캠프에서 주요 요직을 두루 거친 분들을 이제 핵심 요직으로 저는 앉혔다고 보고 있고요. 아까 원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첫 번째로는 그 김민석 이제 총리 지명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저희 야당에서 이제 야당이 됐죠. 이제 국민의힘이 야당에서 지금 가장 걱정하고 있는 게 내란 특검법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내란 광풍이라고 하는데 이제 통합과 실용을 맺혔지만 실제로는 이 내란 특검법 그리고 정치적으로 이 내란 광풍을 주도할 이 선두로서 이 김민석 총리를 지명한 것이 아닌가 이런 좀 우려를 저는 개인적으로 했고요. 이 김민석 총리가 사실은 그 이 내란 이 국면에서 사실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 민주당 내에서. 근데 너무 강성이라는 비판이 항상 따라다녔어요. 그 김민석 총리의 친형 같은 경우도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김민웅 그 목사 같은 경우는 그 촛불행동이라는 그 아주 강성인 그 윤석열 탄핵을 주도한 이 시민사회단체의 어떤 그 대표거든요. 이제 그분의 표현은 사실 제가 방송으로도 이렇게 담지 못할 그런 아주 자극적인 표현을 지난 2년간 거리에서 많이 외쳤던 분인데 이런 분을 이제 총리로 앉혔다는 것은 총대를 메고 내란 광풍을 한번 해봐라. 저는 이런 정치적인 좀 메시지가 숨겨 있다고 저는 봤고요. 두 번째로는 그 이종석 이제 국정원장 같은 경우는 사실 딴 것보다도 지금 이제 외교적으로 저희가 이재명과 트럼프가 화학적으로 결합이 잘 할 것인가 이런 우려가 외교가에서 많은데 왜 이런 친북 반미 인사를 국정원장에 앉혔는가 하는 이런 의문은 확실히 드는 편입니다. 아직도 트럼프가 이재명 대통령과 전화를 안 한 상황은 분명히 트럼프가 이 이재명 정부에 대한 어떤 리스크를 실존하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종석 그 예전에 이제 북핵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전향적으로 북한의 편을 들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북핵에 대해서는 사실상 옹호를 한 이런 인사를 국정원장, 우리나라의 정보를 총괄하는 이 요직에 앉혔다는 것은 아무래도 앞으로 우리나라의 외교 관계가 굉장히 불투명해졌다. 저는 이런 걱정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위성락 안보실장 이분은 아까 이제 우리 문종형 대변인이 이제 이종석 국정원장 내정자에 대해서 자주파 이야기했는데 동맹파예요. 동맹파. 그래서 노무현 정부에서 같이 일을 했었죠. 예.
근데 저는 뭐 우선은 좀 이야기에 앞서서 권력이라는 것은 절제돼야 되고 국민들이 위임한 권한이라는 것을 늘 어떤 정치인이든 저는 늘 명심해야 된다고 보고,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벌써 그 권력을 남용할 거를 전제로 해서 내란 광풍이라는 표현을 쓰는 건 좀 조심해야 되지 않는가. 이건 굉장히 좀 프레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벗겨내자면, 그럼 내란죄 저질렀다는 사람 그럼 다 봐줘야지 그러면은 정상적인 순풍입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laughs> 이야기이신 것 같고 근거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검찰을 활용해도 되죠. 왜냐하면 이재명 정부가 이제는 정권을 갖고 왔기 때문에 기존적 검찰을 통해서 5년, 10년 계속 수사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지금 특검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권을 잡았는데 인사권을 가지고 충분히 검찰을 길들이거나 검찰을 내 편 만들어서 수사를 오랜 시간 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한이 제한돼 있고 인원을 파견받아가지고 여러 주체들이 수사 자원을 보내가지고 만드는 특검을 통해서 지금 내란과 김건희 특검과 채해병 수사 외압 특검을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공정성과 독립성이 담보가 되니까 광풍이라는 지적은 좀 맞지 않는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정치인들을 초반에 대거 기용하는 데에는 우선은 정무적인 고려가 굉장히 좀 작동했다. 그동안에 정치가 죽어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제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취임하자마자 국회에서 취임 선서식을 했고, 그다음에 국회의장이 주관하는 오찬 모임에서 야당 대표들 다 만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정무적인 것을 고려한 인사로 보는 것이고, 특히나 이번에 인수위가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국정 인수 내지는 그립감을 가지고 이 늘공들을 뛰도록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뭐 김민석 총리 인사 잘했다라고 보고, 또 강훈식 의원도 상당히 젊은 인사가 이제 비서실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된다. 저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댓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비빔밥 오찬 의미는 좋은데 실천이 더 중요하다. 이런 의견 주셨고요. 넥타이 아주 멋졌습니다. 통합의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 잘하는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기대가 큽니다. 이런 의견 주셨어요. 친명계 이번에 요직 안 쓰겠다고 천명했는데 한번 믿어보겠다. 이런 의견 주셨어요. 김민석 유능함은 인정한다. 그런데 인사청문회 무사히 통과할까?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역대 정부의 고소영, 성시경 내각, 사우남, 캠코더 인사 여러 가지 신조어까지 나오면 욕먹었는데 이번에는 안 그럴 길 바란다. 인사가 먼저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